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1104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주간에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지체들과도 기쁘게 웃으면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2024년도 이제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을 앞으로도 인도하여 주시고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의 인물들 중에 시지푸스라는 이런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요, 신의 노여움을 사서 매일같이 큰 돌덩이를 산 위로 굴려 올리는 벌을 받게 됩니다. 힘들게 힘들게 돌덩이를 산 꼭대기로 굴려가지고 겨우 꼭대기에 올리면 이내 이 돌덩이가 다시 산 아래로 굴러떨어지죠. 그러면 시지푸스는 다시 산 아래로 내려와서 돌덩이를 또 굴려가지고 산 정상으로 올리는 것. 그 일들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는 그렇게 평생을 무의미하고 반복된 고된 육체적 노동으로 인해서 감옥 같은 삶, 지옥 같은 삶을 살아야만 했죠. 어쩌면 우리도 시지푸스처럼 2024년 한 해를 돌아보았을 때 52주 동안 또한 365일 동안 무척이나 힘겹게 돌덩이를 산 위로 굴려 굴려 올리고 또 그것이 떨어지면 다시 올리는 너무나도 무의미하고 고된 삶이 아니었나, 그런 삶이 계속 반복되지 않았나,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 2장 17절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이 미워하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인생의 허무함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시푸스나 솔로몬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로 이제는 그런 형편에 처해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을 먼저 알았습니다. 그래서 진심을 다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전했고 또 최선을 다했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면 유다 사람들이 다시 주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되돌아온 것은 무엇이었냐? 매국노 취급을 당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시위대 뜰, 다시 말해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결과뿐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레미야 선지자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완전히 낙심하고 절망하여 그저 눈물밖에 나오지 아니하는 상황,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태평의 교우 여러분, 2024년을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건대 우리의 삶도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세상 속에 여전히 갇혀서 낙심과 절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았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 말씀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일으켜 세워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2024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145편 15절에 14절의 말씀처럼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넘어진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짓눌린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여호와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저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데 과연 어떻게 일으켜 세워주신다 말씀하십니까? 먼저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여호와의 능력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 본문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1절과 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던 시대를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형편이었냐? 하나님이 보시기엔 너무나도 악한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사회 할 것 없이 심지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종교 지도자들 역시 모두가 다 타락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BC 722년에 앗수르가 먼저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완전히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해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만 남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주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 가서 북이스라엘처럼 남유다도 망할 수 있으니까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너 전해라 라고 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이제 선택해 주신 겁니다. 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제 남유다 백성들 향해 회개해야 합니다. 강대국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정말 눈물로 진심을 다해 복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면 남유다 백성들이 반응이 와야 할 거 아니에요. 어떤 반응이 왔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는커녕 온전히 회개하기는커녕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주전 578년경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남유다의 미래가 완전히 어두워져 버립니다. 완전히 기울게 돼요. 수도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위당하게 되고, 설상가상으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디에 갇혔다고요? 시위대 뜰, 남유다 왕의 이 궁정 맡은 자의 그 뜰에 갇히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정말 눈물로 최선을 다하여 이렇게까지 전했으면 남유다라도 변하든지 아니면은 내 삶이라도 변하든지 그래야 하는데, 남유다도 변한 것이 없고 자기는 지금 여전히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포기하고 싶고 절망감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포기하고 싶고 절망에 사로잡힌 그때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나타나신 거예요. 임하게 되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1절에 보니까요, 한 번 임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두 번째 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그 확신의 말씀을 몇 번이나, 두 번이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강조하고 또 강조하시면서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반드시 온전히 일으켜 세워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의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하나님의 확고한 회복에 그리고 일으켜 세워주심의 이 의지의 말씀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2절 말씀에 나타나 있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이시고 그리고 이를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이시며 그의 이름이 여호와이심을 오늘 분명하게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2절에 보면요, 동사가 많이 나오죠. 동사에 주목해 보시길 바래요. 행하시다, 만드시다, 성취하시다. 여러분, 행하시다, 만드시다, 성취하시다, 이 단어를 원어로 보면 이 단어들이 어디에 쓰였을까요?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나왔던 동사들이 바로 이 동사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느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자신을 설명할 때 어떤 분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여호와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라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이냐? 스스로 존재하고 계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스스로 존재하고 계시다라는 이 여호와라는 이 의미의 단어를 세 번이나 쓰고 있습니다. 세 번이나. 그렇다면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고 창조 동사를 쓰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나는 태초 이전부터 원래부터 있는 스스로 존재했던 내가 모든 만물을 창조했던 그 권능과 능력으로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리라. 내가 이스라엘을 회복하리라. 그 확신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반드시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을 하겠다고 약속하죠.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약속하는 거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믿을 수 없으니까 거기다 무엇을 씁니까? 문서까지 작성합니다. 자, 그 약속에 대한 문서를 작성하면 그 문서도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까지 대동해요? 변호사까지 대동합니다. 공증해 놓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 아무리 인간들끼리 일을 하겠다고 약속하고 문서로 만들어 놓고 공증까지 변호사까지 해서 다 해도 그 약속들이 파기될 때가 참 많아요. 그냥 없었던 일로 깨져버릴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면 그 약속의 말씀은 단 1.1획도 변함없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창세기에 보면요, 우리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하나님 어떤 약속을 주십니까? 내가 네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세요. 그런데 그 말씀은 아브라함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말씀하여 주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약속은 1.1획도 변함없이 이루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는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보내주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겠다고, 구원을 완성시키시겠다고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의 말씀은 지금 1.1획도 변함없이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변함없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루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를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요한계시록에는 무엇이라 얘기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한 해 동안 우리의 입장에서는요, 삶이 단 하나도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내 삶은 더 후퇴한 것 같이 느껴질 수 있고요. 지금 내 삶이 마치 세상 속에 여전히 감옥에 갇힌 것처럼 완전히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런 인생인 것 같아서 내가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시간만 허비하는 그 순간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그리고 지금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2024년에도 하나님의 사명자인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계속해서 중단 없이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루시겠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일들을 하는데요, 그 중에 가장 특별하고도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깨닫는 것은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특별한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명자가 낙심하여 완전히 엎드려졌을 때 그 하나님의 사명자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2024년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나에게 혹시나 문제가 생겨서 내가 어찌 2024년에 여전히 낙심하여 주저앉아서 세상 속에 갇혀 있는다 느껴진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위하여 무엇 하시느냐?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하여 말씀하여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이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세상 속에 여전히 갇혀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반드시 능력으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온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으켜 세우시는 온전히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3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시위대들에 지금 갇혀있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을 하세요. 무슨 명령을 하시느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 2024년 우리가 한 해 동안 힘들고 넘어졌고 쓰러졌다면, 내가 세상 속에 여전히 갇혀 있다면, 그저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그저 나를 알아서 세워주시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지 예레미야처럼요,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 특별한 어떤 특수한 상황, 특수한 위치를 가진 사람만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모두가 다 반드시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너가 지금 이 시위대들에 갇혀 있지만 이 감옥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하라고요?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지금 완전히 바벨론으로부터 포위당하고 있지만 너희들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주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부르짖어 기도하다, 부르짖어라, 이 단어의 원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원어적 의미는요, 자신의 의사를 분명하고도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큰 소리로 외치다, 큰 소리로 울부짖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귀가 없으실까요? 아니에요. 명확히 잘 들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큰 소리로 명확하게 분명하게 부르짖으라 오늘 우리에게 왜 명령하셨을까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완전히 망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지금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세상 속에 감옥 속에 갇혀 있다 할지라도, 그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늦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늦지 않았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겠다라는 확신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태평의 교우 여러분, 2024년 비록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세상 속에 내가 감옥 속에 여전히 갇혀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무엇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 내게 부르짖으라 명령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에 큰 소리로 단지 부르짖으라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부르짖으면 내가 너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면서 응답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크고 은밀한 일은요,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해 보건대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로 응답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도저히 생각할 수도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부르짖으라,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약속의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십니까? 내가 예루살렘 성읍을 반드시 치료하여 줄 것이다. 또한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 포로를 다시 해방시켜 줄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악을 다 용서해 주리라 라는 크고 은밀한 일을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영역이에요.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이 영역을 누구에게 가르쳐 준 겁니까? 부르짖어 기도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크고 은밀한 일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무엇이에요? 기도는 하나님과 깊은 대화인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깊은 대화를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구원의 비밀까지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아갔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셨어요? 내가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룰 거야. 그 구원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구원의 비밀은 그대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도요, 내가 너를 통하여 장차 네가 교회를 세우고 네가 교회의 지도자가 될 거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는 이 구원의 비밀이 가르쳐 주셨는데 그 구원의 비밀이 베드로에게 그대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2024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의 비밀을, 크고 은밀한 비밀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자꾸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보다는 내 일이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상황이 좋지 못했을 때 자꾸만 내가 스스로 일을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죠. 얼마 전에요, 심방 때 옷을 만드는 집사님의 사업장을 방문한 적이 있어요. 예전에는 옷을 만들 때 사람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옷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바느질을 해서. 근데요, 집사님의 공장을 가보니까요, 이 오너가 직접 컴퓨터로 지시만 하면요, 기계가요 알아서 막 옷을 만들어요. 야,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분명 수없이 많은 기계에서요, 수없이 많은 실들의 패턴을 맞춰서요, 기계들이 막 열심히 열심히 막 옷을 만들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기계가 그렇게 아무리 열심히 잘 만들더라도 기계는요 고장나게 되어 있어요. 실이 엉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기계가 스스로 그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없습니까? 없어요. 그 기계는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그것을 고쳐줄 수 있는 것은 오너밖에 없어요. 그 기계를 알 수 있는 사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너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우리는 기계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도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자의 사명을 주시고 그 일을 열심히 하도록 상황과 환경과 조건, 여건 다 허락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죠. 그런데 그런 우리도 기계처럼 고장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고장날 수가 있어요. 문제는요, 기계는요, 고장이 나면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그대로 멈춰 있으니까 그걸 고치기만 하면 되는데요. 우리 인간은 하필이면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어갖고, 인간은 고장이 나면은 그 고장난 것을 자기가 스스로 고쳐보겠다고 그걸 더 이 인생의 실타래를 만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더 엉키게 되는 거예요. 더 완전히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내가 세상 속에 여전히 갇혀있는 상황, 내 삶의 인생이 완전히 복잡한 실타래로 완전히 망할 것 같으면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잠잠히 멈출 때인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을 멈추고 나를 만들어주시고 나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다시 큰 소리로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때라는 거예요. 이게 먼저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자유의지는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라고 허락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고, 주님 앞에 나오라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목청껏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도저히 이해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만의 크고 은밀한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2024년 이 마지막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부르짖음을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크고 놀라운 일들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심을 반드시 경험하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2024년을 돌아볼 때 시시푸스처럼 돌을 굴려서 정상에 올려놓고 또 올려놓는 것처럼 내 인생이 참 많이 무의미하고 참 많이 무력한 삶의 반복이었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세상 속에 갇혀서 무엇도 할 수 없다 낙심하고 낙망하고 포기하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일으켜 세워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2024년 여전히 세상 속 감옥에 갇힌 것 같아 눈물이 마르지 아니하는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여호와의 권능으로 반드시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거예요. 의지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크고 은밀한 일을 반드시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응답하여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부르짖어 나아가기만 한다는 거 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2024년을 보내고 2025년을 바라보는 지금 이 시간, 오히려 나를 온전히 일으켜 세워주시고 다시 우리의 인생을 의미 있고 복된 인생으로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일으켜 세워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고 소망하고 기대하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